네, 네, 잘 쉬셨어요?
네.
<laughs> 제가 머리가 너무 길었죠. 아, 머리를 잘라야 되는데 요새 시간이 없어가지고. 저번에 이제 했던 걸 혹시 기억하시나요? 잠깐 혹시 복습을 한번 해보고 넘어가 볼까요? 오늘은 그거랑 약간 연관이 있을지도 모르거든요. 자, 저번에 이제 정석을 좀 해봤었잖아요. 그래서 날일자로 걸치면 날일자 굳힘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달려가는 게 우리가 알고 있던 정석인데 이게 이제 없어졌다고 제가 했었잖아요. 그래서 사실 둘 수 있는 방법은 한 방에 가는 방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붙여서 가는 방법이 많이 두어지기 시작하죠. 그리고 이제 젖히고 이 단을 젖힐 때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많이 나오는 수법은 여기를 공격하는 겁니다. 옆으로. 그 다음에 이제 연결하고 연결하고 이렇게 넘어가고, 흑이 여기서 이제 얘를 효율적으로 이렇게 빠져서 지키는 거죠. 그럼 이제 백이 폴짝 뛰어가지고 여기까지가 이제 정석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어 상대가 나보다 좀 약한데 싶으면 이제 바로 바꿔야죠. 이렇게 밀어가지고 <laughs> 이제 압박을 주면서 크게 모양을 키워야죠. 대신에 이제 단점은 상대방이 뭐 이런 데나 이런 데나 왔을 때 내 돌이 공격을 당할 수도 있다. 좀 전투적인 방법이에요. 그런데 이제 상대방이 어, 나보다 좀 잘 두는 것 같아 그러면 상대방이 뭐 전투적인 스타일이야 그러면 이렇게 수비적인 전략을 취하셔도 됩니다. 저는 이렇게 많이 둬요. <laughs> 아직은. 자, 그러고 여기를 이 단 젖혔을 때 똑같이 이렇게 됐을 때 내, 나는 여기 귀를 조금이라도 더 지키고 싶다. 나는 세력보다는 집이 더 좋다. 그러면 이렇게 네, 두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약점이 좀 많아서 허술해 보여도 상대가 잡을 수가 없어요. 이거 잡아서 상대가 좋아하게 된다면 그건 큰일 나게 되는 거죠. 이거 끊어서 잡을 때 이렇게 잡으면 되기 때문에 이 바꿔치기는 백의 대실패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 단을 젖혔을 때 가만히 이어서 두셔야 되고요. 나도 잇고 그 다음에 벌리는 것까지가 네, 정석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붙이기 정석을 했었잖아요. 붙이고 늘고 이렇게 한 칸을 띄고 벌리는 것까지가 저번 시간에 했던 겁니다. 자, 오늘은 많이들 아실 겁니다. 이 정석은. 근데 이 정석에서도 약간의 변화가 있습니다. 이렇게 위로 붙이는 거. 이거는 너무 많이 나오죠? 이거 다 아실 겁니다. 근데 이 정석에서도 약간의 그 변화가 있기 때문에 오늘 한번 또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붙이면 다 아시다시피 이제 붙이면 젖혀라잖아요. 네, 젖혀라. 젖히면은 뻗어라 하는 거죠. 이렇게 위로 자, 뻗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백이 여기서 세 가지 정도의 방법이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아마 우리 선생님들이, 회원님들이 이제 많이 두어지는 수법은 아마 이거일 겁니다. 이건 한 번쯤은 더 보셨을 거예요. 자, 이렇게 두면은 이 흑이 여기를 막아가게 됩니다. 이렇게. 자, 여기까지는 너무 많이 봤어. 그리고 여기서 일 번, 이 번, 삼 번이 있죠. 옛날에는 여기, 여기, 여기가 다 정석이라고 했습니다. 다 아시겠죠? <laughs> 그런데 제 생각에는 여기서 한 가지는 없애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뭐냐면, 일단 얘는 괜찮을 것 같아요. 얘는 발이 빠르지만 좀 허술한 면이 있어요. 자, 그리고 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얘도 단단한데 대신 발은 느리잖아요. 근데 어정쩡한 얘, 얘는 특수한 상황이 아닐 경우에는 저는 비추천합니다. 이도저도 아닌 것 같아요. 일단 얘는 어차피 똑같이 흑이 여기를 지켰을 경우에 한 발이라도 먼저 갈 수가 있긴 하지만 위에서는 조금 허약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백이 여기까지 갈 수 없죠. 이거는 나와가지고 막을 때 이걸 끊어가면 되기 때문에 이어도 이거는 쭉 내려서 이 수상전 자체가 어, 백이 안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위로 갈 때가 백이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 호구는 위로 가기가 훨씬 수월하죠. 근데 날일자는 위에 가기도 어려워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찔러가지고 막을 때 이렇게 끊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위로도 좀 허술한 면을 보입니다. 그렇다고 나중에 흑이 또 이렇게 껴붙이는 수가 또 통렬해요. 넘어가면은 이렇게 단수 칠 수가 있기 때문에 위에서 또 뭔가 좀 부실하거든요. 그런데 얘랑 얘랑은 뭐 일관성이 하나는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두 가지가 저는 낫다고 생각하고요. 이 날일자는 조금 비추천입니다. 이 정석에서는 날일자로 두고 붙이고 젖히고 늘고 그 다음에 호구자리 급소를 가면 막고.
이제 호구는, 호구를 저는 추천합니다. 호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한 칸 띄어서 지키는 것까지, 이렇게까지가 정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오늘 정석 이거 하나랑 이제 이런 정석들을 활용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제가 오늘은 좀 설명해 드릴까 하는데요. 아, 사실 여기를 강의하러 오면서 고민을 좀 했습니다. 이따가 바둑을 둘 건데 <laughs> 접바둑을 두잖아요. 이게 보통은 접바둑은 이 변에 돌들이 이렇게 있어요. 많이 이제 더 보셨겠지만, 아, 이거를 알려드리면은 내가 이거 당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말고 다음에 가르쳐 드릴까 했는데요. 그래도, 그래도 오늘은 가르쳐 드릴까 합니다. 보통은 이제 접바둑을 두시다 보면은 뭐 아홉 점도 있고, 뭐 이걸 떼면 여섯 점도 되고, 이 변에 먼저 선점해져 있는 돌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얘를 이용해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야 내가 접바둑 둘 때 훨씬 효율적으로 내가 운영할 수가 있죠. 자, 상대가 이렇게 걸쳐왔어요. 이때는 어떤 정석이 제일 좋을까요? 아, 이거 오늘 가르쳐드리면 제 그거 안 되는데. <laughs> 얘를 최대한 이용해 먹을 수 있는 정석은 붙이기죠. 아, 이거 두면 안 됩니다. 이거 두면은 얘가 오히려 안 좋게 변해요. 아, 밑에, 아, 밑에, 아, 이거 맞추셨습니다. 예, 이거예요. 자, 이렇게 둬서 한번 정석을 진행시켜 보겠습니다. 자, 방금 배웠던 거 젖히고, 늘고, 호구자리 급소 가죠. 자, 그러면 이제 맞고, 호구치고, 여기까지가 정석이었잖아요. 이수는 여기를 찔러져 있다고 생각을 해보면 그냥 호구로 지켜놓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정석인데, 자, 이걸 한번 떼보겠습니다. 이거 백이 강한 거예요. 백이 살아있으니까. 강한데 여기까지 온 거야. 이거 좋을까요? 얘가 이렇게 돼 있으면 얼마나 마음이 편할 거야. 근데 괜히 강한데 붙어 있어가지고 안 그래도 접바둑으로 둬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얘가 또 시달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는 오히려 얘가 안 좋아집니다. 자, 그런데 방금 우리 회원님들께서 얘기해 주셨던 대로 어, 이거, 이걸로 한번 진행시켜 보겠습니다.
진행시켜 뭐 이런 대사도 있던데 한번 진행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여기를 이제 뛰게 된다면 백이 원래는 어디가 정석이었죠? 여기였죠. 자, 근데 이거를 안 둬버리면은 이거 지금 이렇게 두는 게 아주 훌륭한 수입니다. 근데 이미 기존에 이렇게 돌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백이 사실은 별로입니다. 그래서 이 변에 돌이 있을 때 만약에 여기를 들어왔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뛰는 게 제일 얘를 이용해 먹는 거예요. 이게 맞바둑에서도 나옵니다. 타이젠 바둑이나 이런 거를 보다 보면은 처음에 이렇게 사면성 포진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laughs> 어, 이거를 해가지고 큰 모양 건설해가지고 뭐 들어오면은 다 잡아먹겠다 이런 속셈이죠. 왜 이렇게 이 많은 수를 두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상대가 두면 마음이 콩닥콩닥거리잖아요. 혹시나 이렇게 돼가지고 방금 가르쳐드렸던 대로 이렇게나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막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해서 막 지키면은 뭐 또 이렇게 지켜야 되는데 또 다른 데도 버리고 막 그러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 집이 너무 커지니까 이제 손쓸 겨를이 없다. 그래가지고 급한 나머지 또 이렇게 두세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딱 걸리는 거죠. 방금 이렇게 해가지고 붙이고 늘고 뛰어서 여기서부터 이제 계속 도망만 다녀야 돼요. 얘가 이제 집이 없으니까 뭐 이렇게 해가지고 폴짝폴짝 뛰거나 여기 뛰거나 해가지고 얘가 뭐 이렇게 막 이제 오면은 또 뛴 다음에 또 집이 이렇게 돼야 되고 뭐 도망가면은 또 막아가지고 또 여기도 집이 계속 집을 헌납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거 지고 나면 또 재미도 없어요. 계속 시달려서 <laughs> 지니까 이게 얼마나 속상해. 그래가지고 지금은 무조건 이렇게 걸치셔야 됩니다. 이렇게 붙이고 막 해도 뭐 할 수 없어요. 그렇게 한 다음에 나중에 이제 이 깨는 방법은 나중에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이게 아니고 이렇게 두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인 방법이고요. 혹시나 이제 접바둑이나 이럴 때는 이제 할 수 없이 이렇게 걸쳐야 되거든요. 그때는 이렇게 두는 게 제일 좋은 전략입니다. 늘면 이렇게 뛰어서, 그러면 이제 백이 막 도망쳐야 되겠죠? 뭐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이제 또 팁을 드리자면 이 밑에를 뺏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입구자로 뺏어도 되지만 접바둑이고 상대가 아마 좀 센 상대라면 철주를 내미는 게 상당히 유력한 수법이에요. 그러고 상대가 이제 막 도망가잖아요. 뭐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렇게 날일자로 계속해서 그냥 막아주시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이제 제가 어떻게 이길까? <laughs> 이렇게 다 알려드리면 이제 제가 어떻게 이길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정석을 선택하시는 게 제일 지금은 좋은 전략입니다. 이 붙이기 정석을 이용할 때는 백돌이 막 이렇게 돌이 있어요. 뭐 얘가 튼튼해. 그러면 내 돌이 여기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 수가 상당히 유력한 수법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두고 늘고 똑같이 이렇게 두고 막고 호구치고 이렇게 틀을 잡게 되면은 기존에 있는 백돌이 세 개가 있지만 누가 더 큰 집인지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이 수법이 또 좋은 전략이 되니까요. 주위 상황에 맞게 방금 가르쳐드렸던 정석들을 이용해 보시면은 어, 저한테 혹시 고마운 마음이 들지 않을까 <laughs> 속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저 아까 위로 붙일 때요.
예, 예, 위로 붙일 때.
안 젖히고 바로 호구 자리로 들어가는 거는, 네.
이거요? 이야, 이거는 고급, 네.
이거가, 이거가 되는 거예요?
어, 이거는 이게 인공지능이 나오기 전에는 이렇게 두면은 이 하수라고 저는 생각했거든요. 아니, 근데 반전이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나오면서 이수가 어, 성립이 돼요. 야, 이런 이수가 있는데 이렇게 두면은 어떻게 둬야 되냐면 무조건 위로 이어야 돼요. 여기를 뚫리는 순간에 뭔가 사고가 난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건 꼭 이어주시고 이 귀를 또 파고들잖아요. 그때 이제 여기를 하나는 젖혀두세요. 자, 여기서 이제 상대의 실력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바깥으로 나갔다 이러면 잘 두는 거예요. 이러면 어우, 너 상대 센데 하고 그냥 이어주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까지가 제일 쉬운 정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끊는 것도 있겠지만 이거 끊을 실력이 되시려면은 어, 제 유튜브를 계속해서 보셔야 돼요. <laughs> 몇 년 동안, 몇십 년 동안 봐야 될 수도 있고. 그래서 그냥 잇고 이렇게 호구로 두는 게 이게 기본 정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거를 파고들었다.
이거는 나보다 좀 약한 실력이구나 생각하셔도 됩니다. 파고들면은 이때도 가만히 이어주세요. 그리고 또 한 번 더 파고들겠죠. 그때 너 잘 걸렸다 하고 여기를 콱 막아버리시면 돼요. 그럼 상대가 이제 빠져나오려고 할 거잖아요. 그때 망치로 한 번 더 두들겨줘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 상대가 이거를 잡을 수가 없거든요. 이거 끊고 이을 때 이렇게 잡게 되면은 이제는 이제 승률이 구십구 퍼센트가 되는 상황이 됩니다. 이걸 끊고 잡을 때 이렇게 끊어서 세 점을 잡아버리면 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망치로 여기까지 두들겼을 때 백이 이거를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어야 되잖아요. 같이 이어주면은 귀 이 조금보다는 이 바깥에가 훨씬 위력이 셉니다. 그래서 상대가 이 밑에를 치고 들어왔을 때 있잖아요. 그때는 꼭 두어야 될 게 여기에요. 자, 그리고 한 번 더 들어왔다. 이제 막아주시고, 자, 여기서 이제 바깥으로 상대가 가면은 어, 상대가 이제 좀 아는 친구구나 하면서 이어서 이제 훗날 잘 두셔야 되고요. 상대가 귀를 또 쫓아 들어왔다. 어, 이 친구 오늘은 내가 승산이 있겠는데 하면 가만히 있고 또 파고들면은 이때 쾅쾅 이제 막아버리시면은 네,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저희 수준에서는 그걸 안 입고 삼삼으로 가든가.
예. 예, 이건 아니고 이거를 막아버리죠.
예, 예, 막아버리는, 예.
아, 이거는 강심장이에요, 사실은. 이거 막으면은 이거를 나와서 막고 이게 끊는 순간에 이 하나를 잡기가 진짜 너무 어렵습니다.
음.
근데 이 변화를 계속해서 보여주면은 저희가 끝날 때까지도 안 끝나기 때문에 혹시나 내가 이제 백이다! 그러면 굳이 이렇게 어려운 것까지 할 필요 없고 그냥 젖혀서 하시면 되는 거고요. 상대방이 뒀다! 그러면은 나는 위로 이으시면 되기 때문에 두는 게 좋아요.
아,
너무 어려운 거는 이제는 조금 이제 어, 전략적으로 피해 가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예. 항상 그 제 수준에서는 다 막거든요.
예.
귀를 막아요, 대부분.
예.
제가 찌르고 들어가면 대부분 귀를 막아요.
아, 이렇게 하면은 길을 막아요?
예. 근데 그거를 끊으면 꼭 싸우다 보면 나중에 결국 제가 <laughs>
그러면은, 예. 어, 그쵸, 그쵸. 그러니까 항상, 항상 어려운 대로 하지 마시고요. 그냥 이렇게 편하게 젖혀서 네, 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들어가셔서 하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이, 이 오늘 가르쳐드린 정석 이렇게 하고 호구치고 네, 이렇게 해놓으면은 얼마나 보기도 이쁘고 와, 좋죠. <laughs> 네, 더 이제 질문은 없겠죠.
네.
그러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